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. 아, 오늘 비가 온다고요? 예, 비 오는 날이 좋은 날입니다. 왜? 만물이 소생하니까. 여러분 마음속에도 훈훈한 예, 예, 은혜 단비가 있어서 마음이 푸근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성공 시리즈 열 번째 시간이 됐네요. 오늘은 신용이 성공이다. 이 얘기 나누면서 시간을 보내고자 합니다. 이 사람이 말이에요. 이 신용이 자산입니다. 신용이 있으면 됩니다. 육이오 때 뭐 어느 사업하는 사람이 육이오가 발발이 됐는데 은행이 막 짐을 싸가지고 내려가고 막 그러는데 손님이 찾아왔어요. 그러니까 마침 담당하는 직원 하나가 아, 지금 난리통에 아, 그만두세요. 그냥 가세요. 아니다. 난 이 은행에서 돈을 채무를 갚는다. 이거 돈 받으라. 아, 지금 이 업무를 볼 수가 없습니다. 아, 받고 하여튼 종이쪽지에 영수증 하나 써다오. 이래서 돈을 또 밀고 나왔습니다. 세월은 흐릅니다. 육이오가 끝났습니다. 마침 수산업이 막 이렇게 개발될 때인데 찾아갔어요. 아, 담보 있습니까? 없습니다. 그러면서 이 얘기를 합니다. 그 무슨 저기로 돈을 빌려와서, 아, 내가 육이오 전에, 육이오 일어났을 때 이렇게 빚 갚고 간 사람이다. 아하, 아이, 그 얘기 들었습니다. 아, 그분이 당신이군요. 아, 얼마가 필요합니까? 어마어마한 돈을 요구했습니다. 아, 알았습니다. 그걸 줘서 이 수산업 사업으로 성공했던 얘기를 들었습니다. 뭡니까? 신용입니다. 사람은 환경에 흔들리지 말아요. 주변을 흔들지 말고 약속을 지키고. 응? 그래서 사람이 이 약속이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약속을 어기는 사람은, 응? 그 어떤 책에 보면 말이요, 몸을 반으로 쪼개라는 얘기가 나와요. 아, 무서운 얘기입니다. 응? 인간으로서 살 가치가 없다 이 말이에요. 이 사람이 말을 했잖아요. 말에 대한 책임감을 가져야 돼요. 응? 말은 번드르름 해놓고 하나 또 모르세요 하면 그 사람 그 가까이 하지 마세요. 깜빡 잊을 수는 있습니다. 그거는 용납하죠. 사람이 잊어버릴 수는 있거든요. 그러나 짐짓 고의적으로 약속을 파기하고 그래 함부로 약속하지 마세요. 제가 참 지혜로운 사람을 봤습니다. 여러분들 그런 거 하면서 돼요. 되게 돈 꿔가는 사람이요. 제가 뭐라고 안 해도 아, 언제 갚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. 뭐 한 주일 후에 갚겠습니다. 뭐 한 달 후에 갚겠습니다. 뭐, 뭐 두 달 후에. 그 자기들이 얘기를 해요. 나 그냥 빌려가는 사람 못 봤어요. 근데 그 약속 날짜를 어기는 사람이 있습니다.
한번 그럼 얘기해야 됩니다. 너 언제까지 한다 그랬지 않냐? 아, 깜빡, 아유, 지금 없어요. 또 세 번 이상 약속을 어기는 사람 가까이 하지 마세요. 근데 약은 사람 봤어요? 어떤 사람이냐? 돈을 꿔가면서 생기면 줄게요. 그래요. 그 빌려줬습니다. 이야, 그 지혜요. 달래소리를 못해요. 왜? 안 생겼으니까 안 주나 보다. 근데 생기면 줄게요 하는 사람이 성실하게 갚읍디다. 함부로 약속하지 마세요. 안 하는 게 좋아요. 응? 안 하는 게. 돈이 인격입니다. 돈이 품성입니다. 돈 거래 해보세요. 돈 거래가 분명하면 그 사람과 가까이 해도 됩니다. 뭐든지 돈 거래만 분명히 하는 사람은 다른 것도 분명합니다. 그런데 금전 거래가 희미한 사람, 딴소리 하는 사람, 약속을 어기는 사람 가까이 하지 마세요. 반드시 손해봅니다. 저는 왜 이런 얘기 하느냐고요? 저는 많이 뛰어봤어요. 아, 이렇게 뛰기고 저렇게 뛰기고, 아, 나는 봉인가? 저희 집사람이 그래. 당신은 봉인가? 왜 가기만 하면 당신이 하는데, 여보, 그래서 내가 뛰어, 뛰면서 사는 게 좋지. 내가 남의 돈 떼어먹으며 살면 더 좋겠나? 그러면 어처구니가 없는지 웃어요. 하여튼 그래요. 약속, 약속은 생명같이 지키세요. 그리고 함부로 약속하지 마세요. 될 수 있으면 약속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안 하는 게 좋아요. 그러나 일단 약속을 했으면 무슨 수가 있든지 지키는 버릇을 가지면 신용을 얻게 됩니다. 은행에 가보세요. 인물 잘난 거 학벌 안 따집니다. 금전거래 약속대로 잘 갚느냐 신용도가 올라갑니다. 근데 저는 은행의 신용도가 빵점입니다. 왜요? 예금도 안 했지. 빚도 안 얻어봤지. 뭐 한 거 없으니까 신용도가 없던구만요. 오늘 여러분 약속, 약속은 생명이다. 약속은인격이다. 약속은 내 이름을 걸어놓고 지키는 사람이 되자 할 때 신용사회가 됩니다. 즐거운. 그리고 그러니 남한테 인정을 받으면 그때부터는 뭐든지 돕는 자가 생기게 돼 있어요. 성공하게 돼 있습니다. 어? 행복한 인생이 열려지게 돼 있습니다. 약속 지키자. 될 수 있으면 약속하지 말자. 부득이 해야지 되면 반드시 지키자. 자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